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상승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주제, 이제 반등의 시작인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지속적으로 알트코인들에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암호화폐 시작과 끝은 알트코인의 상승이다 라고 종결 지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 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최근 2주 동안 시가총액이 낮았던 알트코인들에서 큰 상승, 큰 이격을 보여주었었고, 거기다가 저번주 초반에는 시가총액이 그리 낮지 않은 준메이저급 코인에서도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 현재 비트코인은 5600선 이라는 높은 숫자에 다다르면서 안착해주고 있고, 모든 알트코인들에서 현재 자리를 찾아가려고 하는 순환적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양상을 띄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근거 있는 비트코인의 반등의 시점이 아닌가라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차트를 같이 봐보신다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일봉 차트를 보실 때 두 달 정도 전부터 한 번, 그리고 한 달 뒤에 다시 한 번 이렇게 쌍바닥을 디뎌주고, 현재 최근 한 달 동안의 모습은 저점을 높여주는 점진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대부분의 알트코인에도 접목되는 양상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특히 일단 우리 암호화폐 대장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 5천만원 선상, 그리고 가바닥인 4,500 선상을 유지, 그 안에 박스권에서만 유지를 해주더라도 선방하는 모습이라고 했고, 특히 저번주 같은 경우에 5천만원 선상 다시 돌파해줄, 테스트 해줄 것이다 라고 제가 2주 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현재 5천만원 선상을 뚫고 5,100선, 이 상승 추세선 주봉으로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면, 현재 이 빨간 선, 이 하단 빨간 선, 그리고 위에 있는 빨간 상단선이 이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선이고, 이 파란 색깔이 하락 추세선입니다. 근데 최근 5,100만 선을 한번 테스트 해주고 윗꼬리 달면서 테스트 해주고 나서 그 바로 다음날 안착까지 해주는 부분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지금 단기적 이평선 이 5일선이 121선에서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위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6100선까지는 비교적 쉽게 상승해서 도달해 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다른 알트코인들에서도 큰 이격을 보여주고 상승들을 보여줄 종목들이 많을 텐데, 그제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 주말 이틀 동안의 기간 동안 저 비트필승이 가만히 있었냐? 그건 아니겠죠.
저 또한 수익을 냈던 종목 골렘 그리고 테조스로 약속한 수익이죠. 2.9% 수익 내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테조스야 scalping적으로 접근을 했었지만 이 골렘 12%의 수익 어떠한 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는지 타격 시점에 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월봉 보시겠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월봉, 주봉, 일봉, 시간봉, 분봉으로 넘어가는 모습 계속적으로 익숙해 주셔야 됩니다. 월봉 보셨을 때 제가 매수했던 620원 선 부근도 이 단기적 이평선 5일선에서 유지해주고 있는, 안착해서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620원 선, 그 다음에 주봉으로 넘어가 보신다. 월봉이 이평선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이 주봉 또한 이평선 5일선 빨간 선을 유지해주는 캔들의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거기다가 이 5일선이 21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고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 주봉의 캔들은 이평선을 유지해주는 모습, 거기다 평상시와 다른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봉 넘어간다. 일봉 또한 이평선이 21선에서 만나면서 크로스가 골든 크로스가 나고 그 다음에 횡보 구간 거치고 나서 다시 큰 상승 보여주는, 평상시와는 다른 거래대금을 보여주면서 유지해주는 캔들의 모습, 힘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이 거래대금이 최근 2주, 3주 동안에 비해서 큰 거래대금일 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거래대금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이 약소한 거래대금만 보태졌는데도 불구하고 이평선을 유지해주고 올라가려고 하는 힘까지 확인하니 확실히 힘이 있는 놈이다 라고 인지가 가능하겠습니다. 4시간 선상 차트를 보신다면 어제였죠. 어제 27일 9시부터 장이 시작을 했었는데 이날 오히려 음봉이었습니다. 음봉이었는데도 오히려 아랫꼬리를 달고 윗꼬리를 달면서 유지해주려고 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면서 이 저점을 높여주려고 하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신 거 지금 눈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거래대금 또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특히 이 시간 5시부터 21시, 그러니까 저녁 9시에 매도를 했어야 됐다. 왜냐? 너무나도 큰 거래 가격적인 상승이 동반되고 거기다가 거래대금까지 동반이 됐습니다. 이 정도 거래대금 동반이 된다? 그러면 흔들리질 말고 상승을 보여주는 게 맞습니다. 특히 골렘 개인적인 이슈 없습니다. 없고 시가총액 또한 그리 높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아직 반등의 시점에 100% 확신할 수 있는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들은 안정적인 수익권이 최우선입니다. 이 이후에 골렘이 50%, 100% 가더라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건 언제나 안정적인 수익권이다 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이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큰 거래 상승과 거래대금 매물대까지 보여주는 이 시점 4시간 선상 안에서는 매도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다. 정확히 짚고 넘어가 드립니다. 그렇다면 현재 저희 같은 경우 12%의 수익 내고 나온 시점인데 이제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것인가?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제가 불과 저번 영상 메탈에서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메탈 3.2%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메탈 불과 하루도 안 가서 메탈 현재 수익 얼마죠? 25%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또한 똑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월봉 유지해주고 있고 주봉 또한 이평선들 유지해주고 있으면서 아직까지도 일봉에서 이평선 유지해주는 힘까지 확인이 되고 있으니 아직 큰 가격적인 시점, 거래 이격을 벌리는 시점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아직 노려볼만 하다. 그래서 750원 부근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750원이 목표지만 그 전까지 매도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시면서 750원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601원 선이 온다 그러면 과감하게 손절치는 그 손절 라인까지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골렘과 같은 매수 시점을 제가 미리 예측했던 더 정확한 관점이 궁금하시거나 혹은 골렘과 같은 다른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저희 무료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